내 생에 있어서 금기시한 일이 일어났고 그 일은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할 일이라 인터넷에 글을 쓴다. 내가 이렇게 살게 될 줄 꿈에도 몰랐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나는 30대 중반의 아기 엄마이다. 아기가 생기기 전 남편과 새 아파트를 분양받아 이사 오게 되었다. 이사를 마친 후 저녁을 먹으러 나서는데 앞집 문이 열렸다. 어, 너 진수 아니야. 선배. 명호 선배 맞죠? 여기 사세요. 진수 씨는 남편의 대학교 후배이다. 동아리에서 같이 활동했다고 한다. 남편이 4학년이었을 때 진수 씨는 2학년이었다고 했다. 진수 씨는 키가 컸고 체격도 건장했다. 그런데 외모와 달리 말투나 목소리가 정말 순진해 보였다. 남편은 우리가 지금 나가야 해서 다음에 우리 집에 초대할게 하고 전화번호를 교환하고 헤어졌다. 남편은 이상하다. 살이 너무 빠졌네. 남편은 후배가 이 집 사서 왔는지 궁금한데 그건 나중에 물어봐야겠다고 했다. 남편과는 결혼한 지 3년이 되었다. 아이 생기기 전에 넓은 평수로 이사 가기로 작정하고 집을 알아보다가 마침 브랜드 건설사에서 좋은 위치에 대형 아파트를 짓는다는 소식을 입수했다. 우리는 발빠르게 준비했고 로얄동 로얄층에 당첨되는 행운을 누렸다. 감사하게도 부모님의 지원 덕분에 큰 부담 없이 이사 올 수 있었다. 나는 아이를 원하는 편인데 남편은 신혼을 더 즐기자는 주의였다. 회사에서 하는 일도 많아 남편과 사이는 매우 좋은데 남편에게는 한 가지 흠이 있다. 신혼부부답지 못하다는 것이다. 이 고민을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도 없어 무척 답답했다. 남편은 늘 먼저 잠을 잤고 나는 혼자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다가 잠들기 일쑤였다. 이사 온 지 며칠이 지나고 마트에서 장을 보고 물건들을 들고 오던 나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진수 씨를 만났다. 그는 반갑게 인사를 했고 무슨 장을 이렇게 많이 봤냐고 하며 가뿐하게 장바구니를 들어주었다. 남편은 없지만 후배라고 하니 안심이 되어 잠시 집에 들어오라고 했다. 으악, 난 수박을 냉장고에 넣으려고 하다가 싱크대 바닥에 물기를 밟고 넘어졌다. 그리고 발목을 접질리고 말았다. 진수 씨는 부엌으로 달려왔다. 무슨 일이셔요? 발목을 삔 것 같아요. 진수 씨는 괜찮으시면 제가 좀 풀어드리고 싶은데 혹시 무슨 일 하시는데요? 진수 씨는 물리치료사로 일하는데 오후 5시에 출근해서 야간 환자들을 치료한다고 했다. 진수 씨는 잠시 집에 가더니 치료에 필요한 물건을 챙겨왔다. 그리고 발목을 풀어줬다. 아프지만 참을 만했고 신기하게도 통증이 감소했다. 오후부터는 수건에 물을 적셔 전자레인지에 데우고 발목에 찜질을 해보라고 했다. 고마워요. 굉장히 아팠는데 이제 괜찮아졌네요. 진수 씨는 오늘은 집안일 하지 말고 주무세요. 그가 돌아간 후 난 긴장된 근육이 풀리면서 깊게 잠을 잘 수 있었다. 다음 날 남편이 출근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초인종이 울렸다. 누구세요? 진수예요. 오늘은 좀 어떤지 궁금해서요. 나는 문을 열어줬다. 덕분에 잘 잤어요. 그런데 조금 아프네요. 병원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진수 씨는 병원은 따로 가시고 오늘 제가 가볍게 풀어드릴게요. 하며 어제와 같이 통증을 풀어주는 홈케어 용품으로 가볍게 풀어줬다. 진수 씨는 그날 스타일이 참 멋있었다. 체크 무늬 명품 남방을 입고 왔다. 키가 크고 날씬하니 어떤 옷을 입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았다. 진수 씨는 크게 힘들지 않으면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했고 실례가 안 된다면 집안일을 돕고 싶다고 했다. 나는 그런 부탁은 할 수 없다고 손사래를 쳤다.
여러분은 썰이모의 영상을 재미있게 듣고 계십니다.
진수 씨에게 고마운 마음에 피자 배달을 시켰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다. 남편이 대학생 때 어떤 선배였는지 물었더니 밥도 잘 사주고 친동생처럼 아껴줬다고 정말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했다고 하는 것이었다. 혹시 선배라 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웃었더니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다며 갑자기 진지한 표정을 지었다. 그날 우리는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다. 그리고 오전마다 서로의 집에 오가며 다정한 시간을 보냈다. 이러면 안 되는 줄 알지만 남편과 다른 매력을 가진 진수 씨에게 푹 빠져드는 내 마음을 주체할 수 없었다. 진수 씨와 같이 있을 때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다. 선배 와이프라는 걸 뻔히 아는데 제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아요. 하지만 당신같이 예쁜 사람을 외면할 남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나야말로 진수 씨를 칭찬해주고 싶어요. 내 발목도 다 낫게 해주고 그동안 허전했던 내 마음도 채워줬거든요. 우리는 서로 마주보는 집이라 다른 집 사람에게 서로의 출입을 들킬 위험이 없었기 때문에 더 편하게 왕래할 수 있었다. 나는 매일 진수 씨와 만났고 몸이 좋지 않은 날에는 그의 차를 타고 근교에 드라이브를 갔다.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잘생기고 배려심 넘치는 진수 씨를 생각하니 점점 뻔뻔해졌다. 진수 씨와 한참 잘 만나고 있을 때 아쉬운 소식을 듣게 되었다. 2년간 외국에 연수를 가게 되었다는 것이다. 그의 집은 부모님이 사주신 것인데 가족 중에 들어올 사람이 없어 세를 줬다고 한다. 남편과 함께 진수 씨와 이별식을 했다. 무뚝뚝한 남편은 거금을 달러로 바꿔 진수 씨에게 쥐어주기도 했다. 진수 씨가 떠나고 몇 달 후 나는 딸을 임신하게 되었다. 중간에 하혈을 하기도 했지만 다행히도 아기는 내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랐다. 그리고 지금은 엄마가 되었다. 시간에 맞춰 분유를 타고 초기 이유식을 시작한 요즘 너무 정신이 없다. 어느 주말이었다. 옆집 문이 열리고 이사 준비로 분주하다. 회사 다니는 성인 남매가 살고 있었는데 다른 곳으로 이사 간다고 한다. 그럼 이 집에 누가 들어오냐고 물었더니 반가운 소식을 들었다. 부동산에서 그러는데 집 주인이 귀국한다고 하던데요.
나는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다. 보고 싶은 진수 씨가 온다니 너무 기뻤기 때문이었다. 진수 씨의 누나로 보이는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집안을 정리하는 듯했다. 그리고 드디어 진수 씨가 왔다. 진수 씨는 아이 선물을 사왔다. 나를 닮아 너무 예쁘게 생겼다고 하니 남편은 실없이 아빠 미소를 짓고 있다. 진수 씨는 내 딸을 안고 아기 냄새를 맡고 좋아한다. 우리는 다시 만나고 있다. 아이가 아직 낯을 가리지 않아서 진수 삼촌에게도 잘 간다. 진수 씨는 아이 낳느라 고생했다며 뭉친 근육을 풀어준다. 아이가 잠들면 우리만의 시간을 보낸다. 육아에 힘들지만 진수 씨를 만나면 피로가 다 풀린다. 남편은 아이 키우느라 우울증 왔다더니 요즘 내 표정이 밝아졌다고 의아해한다. 왜 그런지 대답할 수 없지만 이 생활이 만족스럽다.